33번이 좀 어렵네요. <clears throat> 자, 철학에서 어떤 것을 주장을 하려면은 뭐 어떤 근거가 필요하다, 아마 그런 내용이었을 거야. 오케이. Philosophy 철학에서 best way 최고의 방법, 뭐 하는 방법, understand 이해하는 방법, 뭐를 이해하는 방법, 컨셉트는 개념이란 뜻이니까 어떤 개념? 논증이나 어떤 주장을 이해하는 방법은 contrast란 말이 비교하거나 대조하다는 뜻이니까 it은 바로 위에 있는 어떤 개념이므로 그 개념을 뭐랑 비교하면 된다? Opinion, 의견과 대조해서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의견이란 무엇이냐면 simply 단순한 믿음이거나 attitude 태도인데 about 뭐에 대해서 someone 어떤 것이나 어떤 사람에 대한 태도나 믿음을 보고 당연히 의견이라고 하죠. We 우리는 express 뭐를 표현하냐면 our opinion 우리의 의견을 all the time 항상 표현합니다. 땡땡의 해석은 즉이라고 해석해서 우리가 왜 항상 그렇게 의견을 표현하냐면 즉 우리는 사랑한다는 말도 표현하고 우리는 싫어한다는 말도 표현할 수 있죠. Certain 어떠한 영화나 또는 다른 종류의 음식을 좋아한다, 사랑한다라고 얼마든지 항상 의견을 표현을 합니다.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의 경우에 people 사람들의 opinion 의견은 based 뭐에 기초하고 있냐면 거의 항상 그 사람들의 감정에 기초하고 있는 게 사실이죠. They 그 사람들은 don't feel 뭐라고 느끼지 않냐면 that they 그 사람들이 have to support 뭐 해야 된다고? 자기의 의견을 support를 의견을 예를 들어서 지탱이 아니고 지지가 아니고 아, 우리말 생각이 안 나네. 의견을 예를 들어서 보완, 지지, 지탱, 아, 모르겠어. 찾아볼까? 우리말로 모르겠어. 아유.
맞다고 맞다고 얘기하는 건데 한글을 내놔라. 뒷받침하다. 네, 됐죠. 네, 자기 의견을 뒷받침할 필요를 못 느낀다 이 말이에요. 즉 내 주장이 맞다고 틀리다고 뒷받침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뭐를 가지고? 가장 중요한 말이 나왔죠. 증거를 가지고. 내가 이 사람 싫고 내가 이 영화 좋고 내가 이 음식을 싫은데 굳이 내가 evidence 뭐를 가지고, 증거를 가지고 내 주장이 맞다 틀리다를 support 뭐 할 필요가 없다. 뒷받침할 필요는 못 느끼죠, 대부분. Argument 논쟁은 좀 다른데요. Something 어떤 것이냐면 different from this 뭐랑 다르다? 예, 33번은 결국에 뭐와 뭐의 차이점? Argument와 opinion의 차이점을 얘기하고 있죠. 네. It은 이렇게 하고 it은 이렇게 되면 논쟁이란 argument라는 것은 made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convince는 설득하게 만들어지는데 others 다른 사람 설득하는 거죠. 뭐라고? 어떤 사람의 주장이 맞다 틀리다를 밝혀내는 것을 보고 argument라고 합니다. 예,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서 내 주장이 맞다라고 증명하는 것을 보고 argument라고 하고 나는 이것이 좋고 싫고 끝, 이게 opinion이라는 얘기지. Thus 그러므로 it 뭐는 argument는 attempt 어떠한 시도이냐면 자기의 의견이 맞다라고 주장을 하고 증거를 가지고 논박을 벌리는 행동이잖아요. 네. 답이 이거죠. 그래서 뭐 한다? 제공합니다. 뭐를? 이유를 in support 뭐에 뒷받침을 할 수 있도록 자기의 어떤 주장. 됐죠. 그럼 이유하고 가장 똑같은 말이 뭐가 될 것 같아? 아까 말했던 증거랍니다. 그 다음 argument는 한 칸 밑으로 가서 building block 쌓이는 블락 덩어리입니다. 뭐에 대해서? 철학에 대해서. And 그리고 good philosopher 좋은 철학자들은 one 어떤 사람이냐면 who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is able to 뭐 할 수 있는 사람? create 뭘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best 최고의 argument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인데 based는 아까 했다시피 뭐뭐에 기초하다라는 뜻이니까 뭐에 기초하다? solid는 확실한 파운데이션 토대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그럼 확실한 기초라는 얘기는 무슨 말하고 비슷해요? 증거, evidence, 그다음에 뭐 reason, 이유, 그다음에 하나만 더 하면 아까 말했던 파운데이션, 토대나 기초가 되죠. 그래서 argument와 opinion의 가장 큰 차이는 얘는 뭐 할 필요가 없고 얘가 맞다 틀리다를 support할 필요가 전혀 없지만 argument는 당연히 뭐 해야 돼요? support를 해야 되죠. 그럼 support를 하는 뭐는 그것의 기초는 증거를 가지고 하거나 또는 이유를 대거나 또는 확실한 토대나 기초를 가지고 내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니까 이게 바로 argument입니다. 됐어요? 이 글은 어쨌거나 두 개를 대조해서 argument라는 것을 밝혀내는 내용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뭔 얘기하고 argument가 무엇이냐 이거죠. 그걸 알기가 어려우니까 뭐랑 비교하자? opinion이랑 비교해 봅시다. 그래서 opinion을 밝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opinion은 뭐 할 필요가 없고 자기의 주장이 맞다 틀리다를 뭐 할 필요가 없고 예, support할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 그냥 내 감정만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evidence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근데 argument는 좀 달라서 설득을 시키고 자기 주장이 맞다라고 주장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유를 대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철학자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argument 자기 논쟁을 남한테 설득을 시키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남한테 이야기를 하면 된다. 이런 내용이 뭐죠? 33번입니다. 원래 빈칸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33번하고 34번이니까 내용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고등학교 1학년들이 읽기에는 좀 그러네. 그죠?